<clears throat> 안녕하세요, 상식입니다. 이번 영상은 부산 지도를 가지고 이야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바로 설치를 구글 플레이에서 할 수 있기 때문에 설치하고 바로 직접 둘, 둘러보셔도 될 것 같습니다. 저는 따로 편집 없이 영상을 올릴 거라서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여전히 부산을 아직 한 번도 가보지 않은 사람들이 있는 것 같아가지고 이렇게 만들어 보았고요. 한번 이야기 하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김해국제공항이 여기 있고요. 그리고 다들 아시는 해운대가 여기 있습니다. 대학 같은 경우는 여기가 이제 부산대학교인데 대학교가 더 많이 있죠. 요걸 누르면은 대학교 리스트가 나옵니다. 요런 식으로. 그래서 뭐 알고 싶은 대학이 있으면은 요렇게 확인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부산에는 의과대학이 고신대학교 의과대학, 그 다음에 인제대학교, 김해에 있는 인제대학교 의과대학이 여기 부산에 이제 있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아무튼 <clears throat> 대학은 여기까지 하고요. 해운대 쪽을 보시게 되면은 해운대 여기 있고 뭐 오성급 호텔들이 여기 이제 어, 위치를 하고 있습니다. 요렇게. 그리고 어, 음식점은 제가 조금 조금씩 계속 집어넣고 있습니다. 여기에 네, 음식점이 점점 늘어나는 걸 나중에 어, 업데이트 제가 할 때마다 어, 늘어날 겁니다. 그리고 오른쪽을 보시게 되면은 기장이라고 아마 들어보신 분도 이제 있을 텐데, 이쪽으로 보면은 카페가 이제 있습니다. 어, 뷰 맛집이 뭐 될 수 있겠죠. 자, 그리고 여기에는 아울렛 매장이 이제 있고요. 어, 부산까지 와서 이제 아울렛 매장을 가는 의미가 있는지는 모르겠습니다. 아무튼 여기 있고, 요쪽 편에도 어, 여기 아울렛이 있고, 여기에 이제 지금은 아닌데 조만간 롯데월드, 어, 가 네, 조만간 오픈할 예정인 걸로 제가 조금 전에 확인을 했고요. 그 다음에 요런 데 보면은 해동 용궁사, 뭐 그 다음에 여기 호텔이 하나 또 있죠. 아난티 호텔이 여기 이제 있습니다. 자, 그리고 위쪽으로 가게 되면은 범어사가 여기 있고요. 조금 멀리 이제 있죠. 그래서 어 이제 여행을 오게 되면은 며칠 체류하는 게 짧지 않습니까? 그래서 계획을 세우고 어디 어디 갈지 정해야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뭐 이렇게 공원들도 이제 많은데 부산에서 어 공원을 가지 않아도 어 다른 도시에서 충분히 이제 있으니까 바다를 보통 집중 공략을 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래서 많이들 가는 곳이 뭐 광안리 요런 쪽으로, 네, 광안대교 요런 게 이제 있으니까 요쪽으로 가지 않을까 싶고요. 그 다음에 요쪽 편으로 이제 오시게 되면은 어, 다들 한 번씩 들어보신 자갈치 시장, 뭐 부평 깡통시장, 국제시장, 네, 요런 게 이제 있고요. 그 다음에 여기가 영도대교, 뭐 요런 게 이제 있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부산역이 이제 여기 있으니까 어, 이런 걸 참고할 수 있겠죠. 그 다음에 부산타워라는 게 여기 이제 있고요. 뭐 관심 있으신 분은 네, 볼 수가 있겠죠. 용두산 공원 아마 들어보셨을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사십 계단 문화관광 테마거리 뭐 이런 게 있고, 밑으로 내려가게 되면은 어, 송도라고 이제 들어보셨을 겁니다. 사진을 보시게 되면은 네, 아주 예뻐 보이죠. 어, 바다에서 <clears throat> 살지 않는 분 입장에서는 어, 상당히 이런 곳을 오게 되면은 뭔가 기분이 들뜬 느낌이 나겠죠. 저 같은 경우는 이제 부산에 살지 않고 해외에 있는데 바다가 바로 앞에 있다 보니까 바다를 보더라도 큰 느낌이 <laughs> 없습니다. 근데 강이라든지 전혀 바다, 강 없는 곳에 사는 분 입장에서는 상당히 신날 것으로 생각을 합니다. 자, 그리고 태종대 여기 있고요. 아마 많이 다들 들어봤을 것으로 생각합니다. 그리고 이쪽으로 가면은 뭐 특별한 건 없는데 을숙도라고 이제 공원이 이제 있습니다. 뭐 관심 있으신 분은 뭐 이런 데 가볼 수 있는데 상당히 멀죠. 그리고 이런 쪽에 부네치아라고 부산의 베네치아 뭐 이렇게 이야기하는 것 같은데 어, 마음을 내려놓고 어, 가면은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너무 멀어서 이런 곳 다 둘러본 사람 입장에서는 한 번은 가볼만 하지 않을까 싶은데 뭐 그거는 개개인마다 차이가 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위에는 여기는 이제 사직 야구장이 여기 있고, 위에 여기 부산대학 밑에 허심청이라고 온천탕이 있는데 예전에 저는 이제 예전에 가본 적이 있어서 한번 집어넣어 놨고요. 아까 해운대 쪽에도 여기에 어, 힐스파라고 요게 이제 있는 것 같은데 어, 이제 사람들이 좋아하는 것 같습니다. 뭐 요즘 시대에서는 뭐 갈 수 있을지는 모르겠습니다. 그리고 더베이라 해가지고 아까 해운대에 요런 곳이 이제 있습니다. 자, 요거는 요 정도로 하고요. 그 다음에 여기가 예전에는 어, 중심이라고 할 수 있었는데 요즘은 제가 모르겠습니다. 예전에 여기 롯데백화점, 그 다음에 롯데호텔, 그 다음에 서면 해가지고 지하상가라고 해야 될까요? 아무튼 요쪽으로 있고 부전시장, 네, 요런 시장이 이제 있습니다. 요 정도로 이야기하면 되지 않을까 싶고요. 여기 위에가 예전 미군 기지가 이제 있던 곳인데 여기가 이제 공원으로 된 걸로 네, 보입니다. 자, 요 정도 선이면 네, 대충 다 설명을 한 것 같습니다. 부산 말고도 제가 따로 만든 게 경주랑 지도, 아, 경주, 대구, 울산, 경상도 쪽으로도 제가 한번 만들어 보았습니다. 아무래도 해외여행 지도를 제가 계속 만들고 있는데 가끔씩 지루할 때 어, 이제 부산 쪽 말고도 어, 이렇게 이제 하나하나씩 한국도 만들고 있고요.
이렇게 하나하나씩 늘어나는 게 조금 좋지는 않은데, 통합본을 이제 상식 여행 지도 요 통합본을 이용을 하게 되면은 해외 여행 네, 가볼 만한 장소를 계속 제가 업데이트를 하고 있습니다. 이상입니다.